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엘하의 마지막 장이죠. 어, 다윗 왕의 인구 조사 이야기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 사건, 어, 왜 성경은 다윗 통치 거의 끝에 이야기를 배치했을까요? 그 의미가 뭘지 한번 파헤쳐 보죠.
네, 이게 그냥 있었던 일을 적은 걸 넘어서요. 음, 성공가도를 달리던 다윗 왕 말년에 그의 어떤 내면의 문제랄까요?
아, 내면이요.
네, 하나님과의 관계, 또 크게 보면 이스라엘 역사와 구원의 그림하고도 연결되는 어, 그런 중요한 지점입니다. 하나님이 이걸 통해 뭘 보여주시려 했는지 그걸 좀 봐야 해요.
시작부터가 좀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셔서 다윗이 인구 조사를 하도록 뭐랄까 마음을 움직이셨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다윗은 바로 군사령관 요압한테 어, 싸울 만한 남자가 몇 명이나 됐는지 파악해라 이렇게 명령하죠.
네, 명령을 내리죠.
근데 재밌는 건 그 충성스럽던 요압조차도 아니 왕이시여 왜 이런 일을 기뻐하십니까 하면서 엄청 반대를 해요.
맞아요. 거의 뭐 위험 신호를 딱 느낀 거죠.
네, 그렇죠. 요압의 반대가 아주 핵심을 짚어요. 그는 뭐 수많은 전쟁에서 이기는 게 군사수가 많아서가 아니라 아, 이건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다. 이걸 경험으로 알았던 사람이거든요.
경험으로요.
네, 그가 보기에도 이번 조사는 하나님 대신에 눈에 보이는 군사력, 그러니까 숫자에 의존하려는 음, 약간 위험한 교만의 시작으로 보였던 거죠.
아, 교만.
하지만 다윗은 듣지 않죠. 그냥 조사를 밀어붙입니다.
네, 고집을 꺾지 않아요.
그래서 구 개월 하고도 이십 일이 지나서 결과가 나오는데 이스라엘 용사가 팔십만, 유다 용사가 오십만, 와, 합쳐서 백삼십만 명이에요. 엄청난 숫자죠?
백삼십만.
이 숫자를 딱 들었을 때 다윗은 아마 어, 좀 든든하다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네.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 다윗 마음 깊숙한 곳에 숨어있던 교만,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의 힘, 자신의 군사력을 의지하려는 그 마음을 드러내신 거예요.
예전 모습과는 다르네요.
그렇죠. 골리앗 앞에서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아간다 외쳤던 그 소년 다윗과는 어, 사뭇 다른 모습이죠. 여기서 이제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게 돼요. 여러분 마음을 든든하게 하는 그 백삼십만 명이 혹시 음, 하나님 말고 다른 것은 아닌지.
네, 그 교만이라는 지적은 참 와닿는데요. 근데 또 한편으로는 한 나라의 왕인데 국방력을 파악하는 건 당연한 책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거든요. 어디서부터 이게 선을 넘은 걸까요?
아, 그거 좋은 질문이세요. 사실 인구조사 그 자체라기보다는 그 동기가 문제였다고 봐야겠죠.
동기요?
네, 예전에 다윗은 뭔가 위기가 닥치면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강해진 자기 군사력에서 안정감을 찾으려고 한 거죠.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에게서 자신의 어떤 성취, 힘으로 옮겨간 것. 그게 하나님 보시기에 문제였던 겁니다. 진짜 안전이 어디서 오는지 묻게 되는 부분이에요.
그렇군요. 조사가 끝나자마자 다윗은 아차 싶었는지 바로 가책을 느끼고 죄를 고백합니다.
네, 곧바로요.
하나님은 선지자 갓을 보내서 세 가지 재앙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시죠. 칠 년 기근, 석 달 동안 적에게 쫓겨 도망 다니는 것, 아니면 사흘 동안의 전염병.
네, 선택지가 주어지죠.
여기서 다윗의 선택이 또 의미심장해요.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크시니 우리가 여호와의 손에 빠지고 내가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않기를 원한다. 이러면서 전염병을 택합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긍휼에 기대는 선택이었죠.
네. 근데 그 심판은 즉각적이었고 정말 무서웠습니다. 전염병으로 단 하루 만에 이스라엘 전역에서 칠만 명이 죽어나가요.
칠만 명이요, 하루 만에.
네. 죄의 대가가 이렇게 혹독했습니다.
짧은 심.
정말 끔찍한 대가인데요. 온 이스라엘이 그 절망에 빠졌을 바로 그때 예루살렘 상공에서 어, 놀라운 반전이 일어납니다.
네, 반전이 있죠.
멸하는 천사가 아라우나라는 여부스 사람의 타작마당에 이르렀을 때 이 타작마당이라는 곳이 원래 곡식하고 쭉정이를 가르는 곳이잖아요.
맞아요. 상징적으로 심판, 뭐 정결 이런 의미가 있는 곳이죠.
네, 바로 거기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제 됐다, 내 손을 거두어라 이렇게 명령하시면서 재앙을 멈추세요. 사흘이 다 되기도 전이었는데 말이죠.
그렇죠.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멈추십니다.
다윗은 백성이 죽는 걸 보고 막 울부짖죠. 죄는 내가 지었는데 왜 이 양무리가 죽어야 합니까? 차라리 나와 내 아버지 집을 치십시오.
네, 간절히 부르짖어요.
그때 선지자 갓이 다윗에게 와서 바로 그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에서 제단을 쌓으라고 지시합니다.
네, 바로 그 장소에서요.
아라우나는 왕에게 그냥 땅이랑 소, 땔감까지 다 거저드리겠다고 하잖아요.
네, 왕이니까요. 다 내어놓으려고 하죠.
근데 다윗이 단호하게 거절해요. 아니다. 내가 값을 치르고 네게서 사겠다. 값 없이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지 않겠다.
아, 이 부분. 값 없이는 드리지 않겠다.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나 헌신에는 대가가 따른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어, 우리의 구원도 사실 거저받은 은혜잖아요.
그렇죠. 은혜죠.
그런데 그 뒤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엄청난 대가 지불이 있었던 거죠. 그 값비싼 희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용서받을 길을 여신 거고요. 다윗의 이 행동이 바로 그런 값비싼 은혜의 어떤 그림자라고 볼 수 있어요.
아, 값비싼 은혜의 그림자. 그래서 다윗은 은 오십 세겔로 그 타작마당과 소를 삽니다.
네, 값을 치르죠.
그리고 거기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니까 마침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재앙이 그칩니다.
네, 회복이 임하는 거죠.
결국 아라우나의 타작마당은 심판의 장소이면서 동시에 대가 지불을 통한 속죄와 회복이 이루어진 뭐랄까 구원의 장소가 된 겁니다.
심판과 구원이 공존하는 장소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더 흥미로운 건 이 자리가 나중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려 했던 그 모리아산이고 솔로몬 성전이 세워질 바로 그곳이라는 거죠.
와, 그 장소였군요.
네, 하나님께서 이미 정해두신 속죄의 장소였던 거예요. 심판받아 마땅한 그 자리에 하나님의 긍휼과 값비싼 희생을 통한 구원의 길이 열리는 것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곳입니다.
결국 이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이거겠네요. 여러분, 여러분의 진짜 안전과 평화는 어디에 기반하고 있습니까? 눈에 보이는 어떤 숫자, 힘, 내 능력인가요? 아니면 그 값을 치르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여신 하나님의 긍휼, 그분의 약속인가요?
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 값없이 받은 은혜에 우리는 그럼 어떻게 응답하고 있는가? 이것도 질문하게 되죠. 그냥 받기만 하는 걸 넘어서 우리 삶의 시간, 재능, 마음을 기꺼이 드리는 그런 값비싼 헌신으로 나아가고 있는지요.
오늘 탐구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만약 우리에게 베풀어진 이 은혜가 누군가의 모든 것을 희생한 결과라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아주 작은 선택들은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